안녕하세요. 울산 전시 컨벤션 센터에 나와 있는 리포터 김신광입니다. 세이프티 위크 2021 울산 안전 산업 위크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여기는 QR 코드와 온도 체크 등 다양한 방역 수칙을 철저하게 지켜서 보다 안전한 전시회가 되기 위해서 울산광역시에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안에는 어떤 전시회들이 펼쳐지고 있을지 지금 저와 함께 가보시죠. 네 이번에는 주식회사 태원을 한번 만나 볼 텐데요. 네. 어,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네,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태원의 방대석이고요. 영국의 프렌지 가드라는 제품 회사의 한국 소 레이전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저 네. 이쪽으로 갈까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네, 아니요. 네 예, 네, 예. 제 어, 제품을 먼저 보여 드리기 위해서 네, 네네이 제품인 거죠? 맞습니다. 사실 눈으로 봤을 때 어떤 제품인지 잘 모르겠거든요. 네 설명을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네. 마스크를 쓰죠. 네. 네. 울산에 있는 많은 화학 회사들이 화학 물질을 화학 물질을 가지고 화학 물질도 만들죠. 제품 자체를. 네. 근데 그 물질들이 그 그분들한테 제품인데 제품들이 이송할 때다 이렇게 배관을 통해서 이송을 합니다. 그렇죠. 근데 이 배관과 배관은 이렇게 프렌즈로 해서 연결이 되거든요. 어 많이 네. 봤어요. 네. 이 프렌즈로 연결이 되는데. 이 프렌지 연결이음이 초창기에는 퀄리티가 굉장히 좋지만 시간이 가면 갈수록 내구성이 떨어집니다 그렇죠 예를 들면 배관도 움직이고 지진도 생길 수 있고 여러 가지 유체가 이동되면서 흔들리면서 속에 있는 가스켓이 있데 가스켓이 라이프 타임 그러니까 수명이 저하가 되면은 안에 있는 유체가 바깥으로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나오는데 어떻게 나오냐 속안의 유체가 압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분산돼서 나옵니다 네 마치 우리가 재채기를 할때 아이치 아 하면은 이렇게 분산돼서 나오잖아요. 네네. 그렇게 나오기 나오는데, 그게 분산돼서 나오는 게한 번만 나오는 게 아니고 계속 쫙 나와요. 치익 하면서. 그렇죠. 네네네. 나오게 되면은 옆에 만약에 작업자 일하시는 분이 계신다. 어 근데 유체가 황산이다. 네. 어 염산이다. 농질산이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끔찍한 사고가 나는 예, 제가 질산 욕이 한 방울 떨어졌는데 예전에 네. 이렇게 수포가 올라왔어요. 오 네, 그래서 그 그런 배관들이 굉장히 많은데, 네. 어디서 그런 사고가 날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마스크를 쓰듯이 배관에다가 이렇게 안전실드. 네. 예, 안전실드. 우리나라 말로는 안전방패. 영어로는 세피실드인데 요거를 설치해줘야 된다고 우리나라 이제 화학물질 관리법에 나와 있습니다. 아. 예, 그 제품인데 이 회사는 영국 회사인데요. 네. 그 영국에서 요 제품만 만듭니다. 다른 건안 만들어요. 전문가군요. 전문입니다. 네. 전 세계적으로 이 제품을 공급을 하고 있고요. 네. 저희 태원은 이 영국 프렌즈가드의 한국 단독 에이전트입니다. 네. 네. 그리고 이 제품이 다른 제품하고 차이점을 한번 설명 한번 드릴까요? 설명을 위해서 또 준비를 해오셨군요. 네네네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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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시면은 이게 이제 스위스 제품인데, 네. 이게 이제 그 재질이 PVC로 돼 있고, 네. 저희 제품은 테프론으로 돼 있어요. 네. PVC나 이런 비닐 비닐들은 어떤 문제점이 있냐면 처음에는 이런 제품 테프론보다 가격이 쌉니다. 네. 한번 10분의 1. 근데 이런 PVC 제품들은 공기 중에 있는 오존이나 아니면 자외선 때문에 경화가 됩니다. 이렇게. 저 이렇게 되 있는 거 많이 봤어요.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찢어있죠 이렇게 갈라지고 많이, 많이 봤어요. 딱딱해지고. 네네. 네, 그래서 이런 제품 은 처음에 초기 비용은 굉장히 낮지만 거의 1년 정도 되면 다 벗겨내 야 돼요. 예. 음. 네, 근데 저희 제품은 5년 정도 되더라도 여기 보시면 이게 제가 저희 공장 옥상에다 제가 설치 해 놨던 건데 네. 이렇게 바람이나 뭐 저기 뭐, 뭐 비, 눈 이런 것 때문에 에로전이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깎인 거는 있지만 네. 이 제품의 성능은 전혀 문제가 없어요. 테프론이 때문에 반응이 안 생깁니다 공기 중에 지금 제가 봤을 때 여기가 지금 햇빛이 오는 네 햇볕 때문에 약간 좀 변색이 생겼죠 근데 변색이 생긴 거지 기능의 문제는 전혀 없어요 당연합니다 네네네 네. 그래서 요 제품이 있고 그다음에 요건 저희 신제품인데 슈어 밴드 클리어라고 그래가지고 요 제품하고 차이점은 뭐냐면 그 이것도 올테프론을만지더는데 요거보다 가격이 30% 저렴하고 네. 얘는 설치가 되게 힘들어요 이게 네 예, 요거 막 끈을 양쪽에 막 묶고 그래야 돼가지고 네. 근데 요 제품은 설치가 딱 하는데 예, 뭐 얼마 안 걸립니다. 딱 2초 2 3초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이게 왜 중요하냐 이런 배관들이 그 울산에 가면은 엄청나게 많아요 이런 프렌즈가 아, 많죠 정말 많죠 많은데 직원들이 이 배관들이 위험한 배관들이거든요 네. 황산 염산 이런 배관들인데 직원들이 달라붙어가지고 설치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설치가 굉장히 빠르고 가격이 싸고 품질 좋다 이런, 이런 제품은 누구나 이제 선택할 수밖에 없는 제품이죠. 그렇죠, 그래서 그렇죠. 설치 속도가 빠르다는 거는 그만큼 유리합니다. 에멘파워도 예, 줄어들고 그 다음에 직원들이 위험한 배관에 오랫동안 머물지 않아도 되고. 네네. 그래서 얘가 한한 사십 초 걸리면 얘는 한3초 만에 설치할 수 있는. 아 예, 누구나. 누구나 누구나 비전문가도 네. 맞습니다. 누구나 3천만의 에 절차가 굉장한 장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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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지막으로 이 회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우리 회사는 이런 회사다 네. 한마디만 말씀해 주신다면요? 네. 저희 회사는 지금 울산에 많은 고객사들을 섬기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회사가 우리 바스프, 바스프라는 회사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케미칼, 그 다음에 주 하나, 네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회사들이 있는데 그 회사들이 화학물질 관리법의 때문만도 아니고 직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안전 실드를 설치하고 있습니다. 설치하고 있는데 실제로 이렇게 그 하이 퀄리티 제품을 설치해서 오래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저희 제품을 선택해 주시고요. 저희 영국 프렌즈 가드는 그요 세프티 실드밖에 안 만듭니다. 전문다단 회사고 전 세계적으로 납품하고 있고 저희가 이 제품 을한번납품면 5년 동안 품질을 개런티합니다. 네, 그래서 나중에 상담 한번. 요청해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드리겠습니다. 네. 대표님 열정적인 설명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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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제품을 사서 오래 써야 된다. 어, 그런 느낌이 드는 열정적인 사장님의 설명이 있었습니다.